뭘, 선생님?
뭐야?
어?
<laughs> 뭐야, 저게? 뭐야?
무슨 일이야?
나무에 부딪혔다가 터졌어. <laughs> 존나 웃기네.
이미 불나고 있었잖아, 근데. 개새끼.
아니, 근데 내구력이 이렇게 약하다고? 말이 안 되잖아.
약하지, 개새끼야.
야, 우리 거 파밍해라, <laughs> 정민. 야, 근데 개봐야 이 정도면. 무슨 차가 종이짝도 아니고, 씨발, 저러고 터지냐? 아, 진신차 해버렸다. 아. <laughs> 씨발.